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전설의 용사를 화나게 만드는 사십팔 가지 방법이라는 게임입니다. 게임 이름 한번 진짜 기네요. 그쵸? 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지? 한국! 한국! 뭐지? 시작하기. Present by 나이스 게이 가 아닌 가이. Nice guy. 뭐야? 오프닝 이벤트를 본다. 보지 않는다. 한국! <laughs> 안 봐. 이런 건 귀찮으니깐 그냥 안 볼게요. 오프닝 데모를 스포, 스킵하시겠습니까? 예. 이런 건 귀찮으니깐. 뭐야? 뭐지? 천도력 칠백십오 년? 뭐야? 전설의 용사를 화나게 만드는 방법 넘버원? 강제 오프닝이라고? 잠깐만, 이거 스킵이 저기요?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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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사십팔 가지 방법이라면은 아직 사십칠 개나 남았다는 건데? 이런 미친 게임을 봤나? 아니 뭔, 잠깐만, 이거 빨리 지나가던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늦게 지나간데 뭔 이렇게 글이, 이거 볼, 볼 시간에 티엔티 일어나고 있으라고요? 제발. 이것은 어디까지나 자칭 십육 세이므로 주의 바랍니다. 또한 등장인물의 성인 남성이 여자를 보고 흥분하는 장면이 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변태이므로 공공양숙에 변하, 반하는 건 일체 없습니다. 부디 주의 바랍니다. 됐어. 드디어 끝났다. 오프닝 끝. 오, 그대가 용사인가? 지금은 국내는 그대 소문으로 자자하다네. 짜랐어. 짐은 알, 알키드 왕국의 국왕 알렉산더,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드로스, 아, 진짜. 아.
좋아, 나는 썩쏘, 썩쏘, 에스, 에스, 썩쏘다 이 자식아. 뭔 개소리야, 나 S, <laughs> 홍길동을 안 했는데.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니 저기 아, 아닌데. 홍길동 <laughs> 정말 용사 어울리는 그러한 이름이로군. 아, 왠지 모르게 처음부터 내 이름이 홍길동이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 이런 미친놈을 봤나. 짐은 늙은 몸이지만 그래도 이 나라의 국왕, 그대가 마왕 바라노프를 퇴치할 생각이라면 나라를 대표하여 그대에 협력하고 싶도다. 그런데 거기서 어? 오, 무기나 도구들을 모아놨다. 써주길 바라네. 아, 좋지 이런거. 물론이다. 오, 전부 가져가? 그럼 사양하지 않고 다 가져가야지. 뭐야. 이제부터 용사를 짜증나게 하는 무수한 현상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기서 한번 어른스럽게 대처하여 하나씩 찾아보시지 않으겠습니까? 뭐야. 이거 가져가는 거지? 세이브, 세이브. 없, 없어? 아니 이것은! 응? 짐이야 젊을 적 어마마마에게 액방의 거울이 아닌가? 돌아가신 어마마마가 생각이 나는구나. 생각에 잠기는군. 젊었던 짐도 세월이 흐르니 벌써 이렇게나 늙었군. 이거 참 세... 이런 미친... <laughs> 설마. 하! 서, 설마. 하! 가져가지 말라고 해 그냥. 그냥 가져가지 말라고 해. 어? 아니 왠지 모르게, 응? 정말 믿을 수가 없구만. 아니 저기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좀 더 말이야. 그래 그거 멋지. 응 그제. 아 죄송하네요. 아니 그것은 제발. 점점점. <laughs> 이제 괜찮지 않냐 그걸로? 그걸로 괜찮아. 자자 결정되었도다. 참, 망을, 망 퇴치할 생각이 있는겨 없는겨? 어느 쪽이요? 그런데 용사여, 바라노프의 힘은 강력하다. 어? 사라풀 마을이 있다. 일단 그 마을에서 성검을 얻도록 해라. 아, 오키염. 그럼 용사 홍길동이여. 좋은 소식을 기대하고 있겠다. 좋아, 가자.
어? 오브젝트를 살피는 것으로? 음, 네. 일단은 여기 가야겠죠? 뭐 성검을 얻으러. 어? 노인? 왕도 알키아인가? 역으로 질문당했다. <laughs> 이런 미친, 이게 뭐야? <laughs> 열 수 있는 건가? 모르겠는데요? 저장할 수 있나? 활용해야 하나? 이런 미친놈이. 뭐야? 아, 오, 오, 오. 화낸 리스트? 세이브가 없나? 뭐라고요? 세이브 아까 알려준 거 아니야? 덴파치 메뉴가 각각 열 수 있는 건가? 아, 어, 데이터를 저장할 수, 이런 미친. 저장을, 저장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저장. 어, 저장. 그렇지. 나이스 저장. 뭐야, 회복하지. 비용도 그리 비싸지 않아. 장사가 되는 걸까, 여기? 묻고 가시겠습니까? 아니. 어? 이게 뭐야? 아니니까 말이야. 마한군의 무기고에서 몰래 가져온 걸 팔아치우고 있다던가 절대 아니니까 정말이야. 오. 검, 창, 환? 팔찌야? 전에 하락. 나 이거 살래. 아, 사면 안 될 것 같아. 사면 안 될 것 같아. 뭐야? 아이, 뭐야 이거. 어, 용사님, 홍길동입니다. 굉장해. 저기 말이야, 저기 궁금한 게 엄청 많아. 그래, 뭐니? 용사는 기본적으로 어디가 어떻게 해서 용사인 거야? 아니, 그게 아- 아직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참, 닥쳐, 이 새끼야. 일단은 여기에서 뭐 성검을 얻으라고 한 거, 뭐야, 이거 왜 몬스터가 있어? 으악! 무슨 일로? 아니, 딱히. 이 무슨 말입니까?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신경 쓰지 말아니. 어, 그르르르. 잠깐, 죄송. 참, 뭐야, 이게. 어서오세요. 음, 게임이 완전 병맛이, 뭐야, 얘 왜 벽에 있어? 잠깐만. 뭐야. 저 왼쪽에 저거 뭐야, 저거.
<laughs> 개그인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기분 나쁘고 화가 난다고 이런 건. <laughs> 이런 미친놈들이. <laughs> 아니, 어? 드래곤볼 오프닝을 열창하고 싶어졌는데 괜찮아? 안 돼요. 스모 단체 사람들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진 않으니까. 뭐 그거라면은 반짝, 반, 반짝이는 대머리를 치우고 나라라 나라라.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다 대사가 긴 거야? 그만해! 여기는 어? 어? 그린 그래 뭐야? 여기 한번 가볼게요. 뭐지? 어? 아니, 아닌가? 알피지만 처음이십니까? 얄보지, 얕보지 마라 새끼야. 이 새끼가 씨. 나도, 나도 공가리에 모험 만들어봤거든? 뭐야 이게? 저 뭐야? 다이아몬드? 전투의 특징? 아, 오브젝트, 저게 오브젝트인가 보네. 저, 이거랑 접촉을 하면 전투가 시작이 된대요. 어. 타치바나. 뭐야? 장비. 오, 나이스. 아, 그 망게임이요? <coughs> 한번 싸워볼까? 뭐야? 공격! 뭐야? 오케이. 오. 어? 연은 또 뭐야? 연검? 아니, 안 좋아. 전혀 안 좋아. 아, 여기 뭐 딱히 쓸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저기 템 있네? 근데 이거 내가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왠지 모르게 엄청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게임 느낌이, 느낌이 그래. 일단은 나가가지고 여기 한번 가볼까? 어? 이 던전은 메인 스토리와 관련이 없는 이엑스 던전입니다. 아, 이런 게 또 있네요. 스토리와 관련이 없는 연다. 아니 그러면은 잠깐만, 이 게임의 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그 사십팔 가지 짜증나는 거를 다 봐야 된다 그 소리야? 잠깐만. 뭐, 뭐라고? 사알왕. 아, 잠 깜빡했군. 어? 뭐야? 당신에게 부탁이 있습니다. 어, 용사님. 오덕도를 개선하겠습니다. 네, 오늘 전설의 용사를 화나게 만드는 사십팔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노굿이야! 노굿.